어, 들어왔습니다. 아, 불은 들어왔고요. 여기 서치라이트 로고. 아, 반대편에도 이렇게 어, 라이트가 들어온 게 보이죠? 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서치라이트를 측면에 한번 어, 달아볼까 해서 어, 나왔습니다. 어, 서치라이트가 왜 필요한가는 이전 영상에도 이야기 드렸었지만은, 우리가 캠핑지가 노지일 때는 정말 가로등도 없는 어, 그런 노지일 때는 어, 헤드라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앞을 밝히면서 가는 거는 괜찮은데, 진작 노지에 도착하거나 아니면 노지에서, 어, 노지에서 뭐 길을 회전해 가지고 돌아 나갈 때 가로등이 하나도 없는 데를 상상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정말 백미러로 보이는, 어, 배, 보이는 측면들이 정말 깜깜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러다, 그래서 제가 이 이전 영상에서 마지막 영상에 보시면은, 음, 마지막 정도 영상 마지막에 보시면은, 어, 차량 밑쪽에다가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어, 다는 거를 링크를 시켜놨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길은 밝아요. 길은 길은 밝게, 어, 이렇게 비추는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 측면이 우리가 차가 높잖아요. 높다 보니까는 우리가 노지라고 하면은 보통은 뭐 그냥 노지일 수도 있지만은 음, 숲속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나뭇가지들, 우리가 차가 높잖아요. 높다 보니까 측면을 또 벽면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런 아크릴 창들 나뭇가지 긁히면은 복원하는데 굉장히, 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물론 이제 뭐 깨지면은 교체를 해야 되겠지만은, 긁히면은 또 제가 예전에 한번 긁힌, 어, 경험이 있어 가지고요. 어, 이 아크릴 창 복원하는 영상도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어, 일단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이제 서치라이트를 왜 위쪽에 달아야 되느냐, 어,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린 겁니다. 그래서 서치라이트를 오늘 뭐 한번, 어, 달아볼까 합니다. 어, 이거 달면서 저도 이게 촬영을 하면서 생각하기 때문에 뭐 완벽한 방법은 아니에요. 예, 그렇지만은 뭐 좀 참고를 하시면은, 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뭐 좀 더 방법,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댓글로 제가 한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알려주면 좋겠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영상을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측면에다가 요 두 개를 일단은 어, 장착을 할 거예요. 제가 전기를 연결해 보니까는, 어, 굉장히 밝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하게 요 서치라이트 두 개면은 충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자로 해가지고, 어, 일단은 외벽에서, 음, 어디가 뚫리는지, 어, 좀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외벽에서 어디를 뚫어서 어, 지금 전선이 들어와야 될지를 어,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는 위쪽으로 이렇게 전선을, 아, 위쪽으로 선을 뚫어가, 아, 구멍을 뚫어 가지고 어, 선을 위쪽으로 이렇게 태양광 방수캡이 있거든요. 그걸 달아 가지고 이렇게 할까 했는데 옆에 달았는데 어, 뭐랄까 선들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보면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는 않겠고 바로 측면에 구멍을 뚫을까 합니다. 그래서 위치는 지금 이게 태양광 센스 등인데 태양광 센스 등 옆에다가 어, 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쪽하고 옆쪽하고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몰라 가지고요. 어, 측정을 좀 해야겠죠. 그래서 줄자를 가져왔고요. 한번 재볼게요. 대략적으로 아까 재보긴 재봤거든요. 대충 이제 이, 이 햇기창, 어, 이런 창문, 창문의 옆쪽에 딱 붙인다고 하면은 한 요 정도거든요. 그러면은 한 삼십이 센티미터가 어, 창문에서, 안쪽 창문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안쪽 창문에서 대충 뭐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에서 이 구멍이 들어올 거다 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아, 위쪽에는 아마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어, 전선 구멍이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대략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센티미터 위, 그 창문으로부터 위쪽으로는 삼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창문으로부터 옆쪽으로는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게 구멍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되거든요. 아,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아, 뭐 대략적으로 어, 보면은 일단 뭐 삼십오 센티미터 부근이라고 하면은 요렇게 비춰보면은, 요렇게 딱 수평을 맞춰 비춰보면은 어, 요 정도거든요. 요 정도면은 요 위쪽이 될 것 같아요. 요 위쪽이. 그리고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면은 요 정도, 요 정도니까 요 위쪽이겠죠. 그래서 한 요 정도에서 어, 이 구멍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열어보면은 전선이, 어, 여기도 열어보면 전선이 지나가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걸 오픈을 해가지고, 어, 전선이 최대한 안 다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어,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요거 뭐 오픈해 놓고 그리고 작업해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혼자 뭐 작업하고 촬영하다 보니까는 뭐 그 부분은 못 보여드리고, 어, 뚫을 거는, 뚫는 거는 뭐냐고 하면은, 뭘로 뚫을 거냐고 하면은 이 드릴로 뚫을 거예요. 드릴로 뚫을 건데, 하...
지금 전선의 굵기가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 되니까는 이건 너무 굵다. 이거는 너무 굵은 것, 구멍이 큰 것 같고요. 저 정도만 들어오면 되거든요. 이것도 좀 굵은 것 같은데. 요렇게 분리를 하면은 요 뒤쪽에 전선이 가 있죠. 여기 있죠. 그래서 아마 한 요 부분 정도에서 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전선을 안 건드리는 게 좋으니까는 요렇게 해가지고 보면서 어, 뚫어 보겠습니다. 자, 구멍은 요렇게 뚫었습니다. 요렇게 해서 뚫었고요. 여기다가 서치라이트 선을 엮기만 하면 됩니다. 요 선을 엮기만 하면 되고요. 어, 선이 좀 짧아 가지고 미리 연장선을 요렇게 뽑았어요. 뽑아 가지고 어, 요렇게 해서 집어 넣고, 그리고 아까 저 드릴의 길이가 되게 두꺼웠잖아요. 집에 가니까 또 요게 맞는 길이가 있더라고요. 이 선, 전선하고 비슷한 길이가 있더라고요, 굵기가요. 그래서 요 맞는 전선을, 전선과 맞는 어, 길이를 가져와 가지고요. 어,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래야지 뭐 이렇게 방수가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열 때, 어, 저 실리콘 좀 쏘아 가지고요. 어, 요렇게 열 예정입니다. 실리콘 조금 넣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방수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무튼 엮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쪽은 조개를 뚫어야 될 것 같거든요. 대충 대략 재봤을 때 여기가 제가 어, 싱크대 위에 있는 어, 창고가 어, 저장 창고, 식품 저장 창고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잘 뚫려요. 이쪽도 이렇게 뚫었고요. 어휴, 씨, 칼국수가 어, 빵꾸 뚫, 뚫릴 뻔했네요. 저게 뚫, 뚫렸거든요.
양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확실하게 또 구멍을 뚫어줘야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선역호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붙였어요. 어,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하, 요 뒤쪽에는 아크릴판으로 판으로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다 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뭐 투명 아크릴판을 이용해서 했고요. 그리고 구멍을 뚫은 다음에 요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무리해서 어, 물이 안 들어가도록 어, 이렇게 방수 처리를 했습니다. 아, 뭐 대충 봐도 조금 어설프긴 하지만은 그래도 물만 안 들어가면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했고, 각도도 한 요 정도 각도면은 어, 이게 빛이 이렇게 퍼지거든요. 충분하게 바깥쪽까지 환하게 어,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한번 테스트 해보니까는 요 정도 각도면은 이렇게 어, 충분하게 환하게 비쳐서 요 정도 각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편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크릴 판, 투명 아크릴 판을 이용해 가지고요, 이렇게 했고, 어, 뭐 튀어나온 거는 저 위에 뭐 센서 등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어, 튀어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비슷하게 어, 튀어나왔고, 그리고 저 위쪽도 마찬가지로 어, 방수 처리를 한다고 제가 실리콘을 발라 가지고요, 어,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아, 양면 테이프가 어, 딱 안 들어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그나마 햇빛이 지금 비치고 있어 가지고 어, 그런데도 잘 어, 붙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반대편에는 이렇게 그림자가 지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벽이 차가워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드라이기로 이렇게 좀 따뜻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현재는 잘 붙어 있는데, 나중에 뭐 떨어지면은 아, 다시 뭐 하죠. 그리고 저 실리콘 부분만 어, 위쪽에 실리콘 방수한다고 실리콘 부분만 이렇게 말라버리면은 어, 혹시 요 밑에 아크릴판이 아크릴로 된 저게가 양면 테이프가 뭐 겨울이라서 떨어지더라도 어, 이 등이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와서 보면은 어, 선을 먼저 연결을 하고 조금 짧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좀 선을 연결하고 이렇게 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어, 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빼놨습니다.
자, 임시로, 어, 선을 연결해 가지고요. 어, 일단 뭐 잘 들어오는지 한번 켜봤습니다. 낮이라서 한 이 정도, 어, 밝게 나오지만 밤이 되면은 정말 밝습니다, 이게. 그리고 선은 이 선을, 어, 연결할 건데요. 지금 제가 임시로 이렇게, 어, 연결을 해놓은 거는, 어, 저게 한 육십 와트 정도의 불이 되거든요. 육십, 육십 와트인가 칠십 와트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전기를 얼마나 먹는가 한번 볼게요. 일단은 뭐 끄고 껐을 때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지금 태양광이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요. 한 육 점 삼 암페어가 지금 충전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요걸 켜면은, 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네요. 영 점 사 암페어 정도가 먹는 것 같거든요. 두 개를 합하면은 뭐 한 일 암페어 정도? 그 정도니까는, 아, 충분히, 어, 충분히 뭐 요 선으로 해가지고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게 선이 조금 얇아 가지고 저게 전기를 얼마나 먹나, 그리고 혹시나 이 선이 얇으면 화재의 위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 제가 임시로 연결해 가지고 발열이 나는지를 좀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발열도 없고, 어, 좀 더 캐놔 봐야 되겠지만은 발열도 없고, 그래서 연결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건 살짝 연결했는데 혹시나, 어, 방수 부분이 흔들리진 않았나? 아, 방수 부분이 흔들리진 않았네요. 보니까 잘, 어, 붙어 있네요. 그리고 좀 지켜볼게요. 어, 지금 켜놓은 지가 한 이십 분 정도 흘렀거든요. 이 분 정도 흘렀는데, 어, 지금 뭐 선에 발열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윌로 해가지고요, 앞쪽으로, 어, 연결하면은, 어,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선이 그래 굵지가 않아요. 굵지가 않은데 많은 전기를 땡겨 쓰다 보면은 발열이 일어나고 그리고 화재로 연결될 수 있어 가지고요. 어, 제가 이 긴 선을 지금 십 미터짜리거든요. 십 미터짜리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근데 발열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네요.
그래서 그대로 뭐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연결을 하는 거는 요 위쪽으로 타고 들어갈 거예요. 계속 타고 들어가 가지고 요렇게 타고 들어가 가지고 요쪽으로, 그래서 시, 저 차량용 시가잭에다가 어, 연결하는, 운전석에 차량용 시가잭에 연결하는 그런 이제 형태로 어, 갈 겁니다. 그리고 요 시가잭에는 요렇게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위치가, 그래서 요걸로 껐다 켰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요렇게 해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요 위쪽에도 열었거든요. 위쪽에 여니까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전선들이 많이 연결돼 있죠. 그래서 이게 메인 보드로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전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주의할 점은 뚜껑 열 때 닫을 때, 뭐 특히 닫을 때죠. 닫을 때 이 피스가 여기 있는데 전선을 박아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 조심해 가지고 좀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전선을 였죠. 여가지고 열로 냈거든요. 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안 엉키게, 안 엉키게 해가지고 잘 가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거꾸로 구겨도 되나 모르겠네. 요렇게 해가지고 어, 위에 이어가지고 뭐 테이프를 하나 붙이든 뭐 요렇게 해야 되겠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쭉쭉 타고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옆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여 위로 넘어가 가지고 전국 중에 요 저게 어 저게 있는 저 막대 같은 거 있잖아요. 저게 밑으로 가는 거거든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뭐 열어보면 알겠죠. 음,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선이 어, 저 바깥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뭐 필요하면은 구멍을 하나 어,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요렇게 해가지고 어, 쭉 그냥 뭐 가는 겁니다. 가는 거 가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으니까는 어, 요거 작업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작업한다는 것만 조금 뭐 알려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열었잖아요. 여기도 열고, 그리고 여기도 열고, 저 기둥 같은 게 여기 있죠. 요걸 통해 가지고 내려가 가지고 아, 아마 뭐 요 밑쪽으로 가는 어, 그런 선들이, 그 구멍이들이 있을 거예요.
어, 아마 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빼가지고 차량 앞쪽으로 어, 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해놓고 한번 하면서 좀 보여드릴게요. 나머지는 뭐 연결하는 거에, 열고 연결하는 거에 쉬우니까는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자, 아까 요 부분 뭐 기둥이 있고 제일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요렇게 가가지고 저 마지막 부분인데 이제 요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요게 기둥 같은 거 아까 있었잖아요. 어, 기둥 같은 거를 떼니까는 요거죠, 요거. 요 기둥 같은 게 저게 있었는데 요거 떼니까는 저 사이로 전선이 들어가고 요 사이로 전선을 여니까는 어, 요 밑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요 밑으로 나와가지고 아, 이 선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요 밑으로 나왔는데 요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 저는 어, 밑으로 이어가지고 밖으로 이제 운전석 쪽으로 통과시킬 겁니다. 뭐 요쪽도 마찬가지로 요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으니까는 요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요까지 뺀 거는 보여드렸잖아요. 음, 보여드렸고 이제 요 가림막 있는데 요쪽으로 해가지고 가림막 사이로 어, 요렇게 해서 어, 선을 지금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밑으로 해가지고 나와버렸네. 아, 요렇게 안보이죠? 요렇게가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바깥에서 와가지고 요렇게 통과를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앞쪽에서 어, 시가잭하고 연결하는 부분들은 어, 처리를 하고요. 요 정도만 이렇게 하면은 거의 다 된 거거든요. 그리고 반대편도 어, 마찬가지로 어, 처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한꺼번에 다 뜯었어요. 위쪽을 이렇게 다 뜯, 뜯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여주려고 한번 카메라를 들었는데, 요걸 떼면은 이런 식으로 그 위가 다 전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걸 타고 가서 이제 요 밑으로, 아, 여기 보시면 이제 밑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죠. 요 밑으로 여면은 아마 요쪽으로 해가지고 어, 나올 거예요. 아까처럼요. 그렇게 작업을 해 볼게요.
그래서 이 작업이 뭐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하, 지금 제가 한, 한 시간 정도, 어, 된 것 같거든요. 이게 뭐가 어렵냐고 하면은, 어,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사실 뭐 피스 풀고 뭐 이렇게 하면은 쉬울 것 같지만 이게 되게 좁은 공간이에요. 요 좁은 공간이에요. 제 몸, 이 몸이 들어가 가지고 저기 피스를 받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작업이 어려운 거예요. 이 작업이. 뭐 기술적인 뭐 그런 것보다는 이제 좁은 공간에 들어가 가지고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캠핑카를 제작하시고 만드시는 분들이 되게 힘들, 힘든 부분이죠. 아무튼 뭐 이, 요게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은 요렇게, 어, 힘이 든다. <laughs> 어려운 건 아니지만 힘이 든다. 어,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할만합니다. 하다 보면은 뭐 다 그렇게 어려운 뭐 어려운 뭐 작업들이 아니니까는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캠핑카를 가지신 분들이 요런 상식들을 조금 알고 있으면은 조금 편하잖아요. 어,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고장났을 때, 아, 여기 고장났구나, 뭐 이런 것들 찾아가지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는 저 멀리 있는, 정말 지금 멀리 있잖아요, 캠핑카 회사들이요. 그리고 캠핑카 끌고 갔다가 아시다시피 우리가 뭐 하루 걸린다고 하면은 차를 놔두고 와야 되는 뭐 그런 상황, 아니면 그 차에서 자야 되는 상황, 뭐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아시면은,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어, 요것도 요, 요, 요쪽을 열면은 여기로 나올 건데 나중에 해놓고 보여드릴게요. 야, 요쪽에는 구멍이 없습니다. 요걸 앞, 안쪽에 들, 음, 그, 떼어봤는데 전선이 나간 흔적이 없네요. <laughs> 야, 이거 참 그 시간에 이 구멍 하나 뚫어야겠어요. 요로 요 부분을, 어, 요 부분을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 바깥쪽으로 내 가지고, 어, 선을 밑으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이쪽은. 요즘 전선 나가는 데가 없, 없나 봅니다. 아무튼 요 구멍 하나 뚫고 드릴로, 어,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뭐 구멍이 없어 가지고요. 옆쪽에다가 구멍을 하나 뚫어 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요쪽으로, 어, 냈고요. 그래서 결국 요렇게 해가지고 선이 지금, 음, 선이 지금 요렇게 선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가림막 사이로, 어, 들어가서, 아, 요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저쪽을 너무 길게, <laughs> 길게 끊었네. <laughs> 요쪽 좀 짧아요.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선 연결하는 거는 다 끝냈고, 이제 이거 다시 덮어 가지고 마무리 할게요. 마무리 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해보시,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연결은 다 했어요. 이렇게 나온 선, 빨간 선 있죠? 요거 요 선이고요. 남은 남는 대로 해가지고 했고요. 저게도 마찬가지로 했고, 묶어 가지고 음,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어, 요거는 시가잭에 꽂기 때문에 시동을 걸어야 되고요. 여기는 그리고 그 휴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휴즈를 해놨습니다. 어, 시동은 걸렸고, 여기서 어, 뭐야, 쉬. 어, 들어왔습니다. 어, 불은 들어왔고요. 여기 서치라이트 들어오고, 아, 반대편에도 이렇게 어, 라이트가 들어온 게 보이죠? 라이트가. 어이, 고드름 부르는 거 봐라. 그래서 오늘 작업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서치라이트 어, 다는 거는 끝냈습니다. 자, 이제 뭐 노지 어, 갈 때 평상시는 꺼놓고, 노지 갈 때 어, 어두운 길에서도 뭐 주차하고 할 때 어, 요렇게 해가지고 어, 사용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는 한번 어, 해보시기 바라고요. 뭐 아마추어하고 그 다음에 전문가하고 늘 차이는 이런 차이죠. 선이 엉망으로 이렇게 어, 돼 있죠. 요거 차이뿐입니다. 노지에 가면 가게 되면은 옆면이 깜깜해 가지고 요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캠핑카를 어, 구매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뭐 자기가 한번 어, 달아 보는 것도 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금방 제가 과정들을 쭉 이렇게 어, 보여드렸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거든요. 다만, 다만 조금 이제 조그만 공간에 들어가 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뭐 하는 게 조금 이제 뭐 시간이 걸리고 약간 어, 힘든 일이라 힘든 어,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뭐 이렇게 기본적인 어, 어떤 원리들이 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좀 도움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